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어, 연휴 동안 가상화폐 시장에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테크엠 이수호 부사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일단 가격만 봤을 때는 연휴 동안 비트코인 시장이 또 별 일이 없었나? 잠잠했나? 아, 그런 생각이 좀 어, 들더라고요. 어떤 분위기인가요, 최근에?
네, 또 에프오엠씨 앞두고 있잖아요. 확실히 일단 어, 매크로를 가장 적극적으로 빠르게 반영하는 자산이 가상자산이기 때문에 일단 이번 한 주 또 우리나라는 연휴였는데 특별히 연휴 주간에 큰 변동은 없었고요.
아, 네.
다만 일단 비트코인 시장은 조금 횡보, 숨고르기를 이어가고 있다.
음. 음.
다만 이제 알트코인은 위험 자산을 대표하는 자산이다 보니까 일단은 조금 익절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시장의 수급이 조금 줄어든 듯한 느낌.
음.
하지만 사월 말에 꽤 빠르게 반등했던 그 상황은 아직까지는 좀 유효하다. 크게 뭐 엄청나게 많이 빠져서 투심이 완전히 망가진 상황은 아니다. 일단 에프오엠씨의 파월이 어떤 멘트를 줄까를 좀 기다리면서 일단 시장이 좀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 일단 관전 포인트는 지금 이제 인도 파키스탄 전쟁 이슈가 방금 전에 좀 뉴스가 계속 속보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게요. 인도에서 파키스탄을 공격했다는 뉴스가 들어오더라고요.
예, 일단은 사월 들어서 비트코인이 기술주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일단 지정학적 리스크에서도 비트코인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가 굉장히 지금 두 번째 매우 중요한 챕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올 들어서 지금 특히 비트코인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는 기술주와 거의 비슷한 흐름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때마침 속보가 계속 뜨면서 비트코인이 살짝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번 전쟁에서 과연 비트코인이 어떤 모습을 보일까가 에프오엠씨 다음으로 좀 중요한 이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어쨌든 우리가 불확실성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만큼 시장에는 별로 도움이 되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오히려 이럴 때 비트코인이 또 이제 대체자산으로서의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많이 최근에 테스트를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살짝 또 어, 조금 수급이 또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 거네요. 에프오엠씨는 어떻게 소화를 할 것이냐, 그리고 계속되는 반복되는 이 지정학적 불확실성에 비트코인은 어떤 자산으로서 위치를 또 차지할 것이냐. 근데 뭐 이 얘기 간단히 좀 음, 그 얘기 짚어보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에프오엠씨를 어, 워낙에 또 투자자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뭐 예측할 수는 없지만 어떤 얘기가 나올지 대충 어떤 그림은 좀 그려지니까 부사장님께서는 어, 가격의 어떤 움직임, 변동성 내일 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저는 사실 단기적으로는 좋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게, 네, 일단은 뉴스 자체를 긍정적으로 소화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엿보이고 있거든요.
좋을 가능성? 네. 어, 그래요.
그러니까 네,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오를 가능성이 크다. 특히 이티에프 자금의 흐름을 보면은 대략적인 좀 일종의 추이를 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당분간 계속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 특히 사월 말 이후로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축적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개인 지갑뿐 아니라 기관, 기업, 그리고 사실 뉴스들이 더 부정적인 뉴스가 나올 게 있나 싶을 정도로 비트코인 투심이 사실은 올 초 이후에 좀 많이 눌려와 있던 게 사실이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좀 엿보이고 있어서 어, 십만 달러까지 돌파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미지수나 어, 구만 불 아래까지 빠질 가능성이 그렇게 클까?
음. 그쵸. 음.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 저는 그래 좀 긍정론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물론 계속 춤은 출 겁니다. 특히 에프오엠씨 그 파월 의장의 어떤 한마디 한마디, 코멘트 한마디 한마디에 춤은 추겠습니다만 그래도 부사장님께서는 어, 이 정도면 악재 충분히 많이 반영하지 않았을까? 이번에 에프오엠씨도 잘 소화하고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어, 그런 분위기로 보고 계시다고 하니까 여기에 기반해서, 어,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오 년 동안 상장 기업들이 비트코인에 삼천삼백억 달러 규모를 투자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스트래티지 같은 그런 기업들이 더 많이 나올 것이다. 이런 전망에서, 어, 그 정도 전망은 다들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숫자가 이렇게 나왔다는 게 긍정적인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일단은 글로벌 자산운용사 번스타인의 전망인데 어, 현금을 많이 보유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대체 자산으로 이제 앞으로 좀 챙겨갈 가능성이 크다. 특히 향후 오 년간 상장 기업들이 뭐 삼천삼백억 달러라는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는데 실제로 스트래티지가 지금 오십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요.
음, 예.
어, 그리고 전 세계 상장사가 보유한 비트코인이 한 칠십만 개 정도로 추산되는데 사실 스트래티지를 따라하려는 기업들이 이미 전 세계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
그쵸. 네.
국내에서도 사실은 뭐 에이알, 브이알주로 각광을 받았던 이제 맥스트라는 기업이 최근 이름 비트맥스로 바꾸고 비트코인을 조금 사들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음.
또 하나 재밌는 거는 지금 우리나라도 대선 국면인데 아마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사고 팔 것으로 보여져요. 특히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비트코인의 큰 손 중에 하나가 코인 거래소입니다. 비트코인을 통해서 거래 수수료를 어, 확보한 코인 거래소들이 상당수가 많은데 이들이 본격적으로 실제 매도가 가능한 상황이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단순히 매도하고 끝날 것이냐 아니면 이 비트코인 일종의 금융자산으로 활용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이제 잇따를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잠들어 있던 비트코인을 금융자산으로 이제 승격해서 봐야 되는 시기가 왔고 여기에 주요 플레이어는 기업이 될 것이다.
음.
코인 거래소도 있을 것이고 상장사가 있을 것이고 또 어, 지금은 들어올 수 없는 금융사들, 특히 은행들 같은 경우도 미국은 이미 지금 규제가 풀려서 본격적으로 올 하반기부터 은행들이 들어올 거거든요. 이런 흐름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거고 자연스럽게 뭐 일본이나 다른 어, 어, 지이십 선진 국가들로 이 분위기가 확산될 거기 때문에 저는 기업들, 금융사들, 상장사들 본격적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파는 시대가 어, 정말 먼 일이 아니라 한 두어 달 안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는 비트코인의 단기적 가격을 예측하는 것보다는 비트코인을 일부 자산으로 가지고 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잇따를 것이다.
오.
그거에 좀 긍정적인 포인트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근데 갑자기 좀 궁금해졌는데 그 두어 달의 그 기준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사실 가장 중요한 이슈는 일단 미국인 것 같아요. 미국이 지금 본격적으로 기업 사이드 안에서 특히 금융사들이 이 비트코인을 활용하려고 하는 시도가 그동안 일종의 테스트성으로 있었다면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움직임이 보이거든요.
음.
뭐 대표적으로 지금 블랙록 같은 경우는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가장 큰 자산 운용사인데 어, 블랙록이 지금 비트코인 관련 보유 자산이 일단 오십사억 달러나 된다고 발표를 했어요, 최근에.
어, 네네네네. 네. 오.
어, 단순히 비트코인을 상품화해서 이걸 통해서 운용 수수료를 버는 구조가 아니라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블랙록이 이티에프로 수수료 수익이 크진 않습니다.
네. 음.
이티에프 운용사들 대부분 비트코인을 상품화해서 수수료를 버는 수익이 아니라 비트코인에 투자함으로써 간접 수익을 얻는 형태로 가고 있거든요.
네.
특히 올 하반기부터는 코인 거래소들 뿐만 아니라 코인을 활용하려고 하는 기업들의 상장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 상장 이슈가 한 두어 달 안에 좀 수면 위로 빠르게 올라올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축적하고 이를 활용하고 실제 기업 재무제표나 일종의 주가 valuation에도 반영하는 시도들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를 활용하려고 하는 기업들이 수요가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단기적으로 뉴스가 많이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좋습니다. 스트래티지, 그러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기업의 주가가 정말 뭐 선풍적으로 어, 인기를 끌면서 올라가는 걸 보면서 많은 분들이 그 생각 하셨을 거예요. 어? 이게 돈이 되네? 예, 뭐 이거 나도 해볼 수 있겠는데 뭔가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결국 자금 끌어모아서 코인 사고 그걸로 또 이득 내고 그걸로 또 코인 사고 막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됐으니까. 근데 그런 기업들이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고 블랙록도 그런 것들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어, 두어 달 안에 만약에 그런 기업들이 아이피오까지 얘기가 나오고 막 계속 붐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정말로 그쪽으로 관심이 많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겠네요. 예, 좋습니다. 두어 달 안에 분위기 한번 잘 보도록 하죠. 근데 또 반대로 비트코인을 두고 폰지 사기라고 비판했던 사람도 있었다고 해요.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에요?
네, 일단 뭐 마틴 오말리라는 분인데 이분 보니까 전 사회보장국 국장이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종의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보건복지부라든지 어 일단 메릴랜드 주지사라고 일단 이름은 나오는데 이분이 과거부터 이미 바이든 행정부에서 주요 인사로 활동하셨던 분인데 지금 비트코인에서 부정적인 발언을 쏟아내는 분들 대부분 일단 전 바이든 행정부 때 인물들이 많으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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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종의 정치적인 발언이라고 일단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큰 정부를 추구하는 분들에게 비트코인은 굉장히 좀 위험한 투자자 보호라는 관점에서 부정적인 이슈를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이든 행정부 때부터 계속 좀 부정적인 여론들이 많았고 어, 특히 이분들이 갖고 계신 생각들은 비트코인이 달러 패권을 흔들 뿐 아니라 어, 투자 시장에 굉장히 큰 위험한 어, 레버리지를 키울 수 있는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이거를 국가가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된다는 입장을 한결같이 주장하셨던 분들이거든요.
그럴 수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부정적 발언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중간선거 전까지는 어, 일단 정치적인 발언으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다만 이런 것들이 좀 누적되고 축적되고 있다는 거는 조금 예의주시해야 될 포인트인 게 어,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사실 정책적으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거는 어, 압도적으로 일단 의석수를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 상원 하원을 다 쥐고 있다라는 어, 그런 배경이 사실 크게 작용하고 있는 건데 어, 선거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될지 사실 우리가 예측하기 좀 어렵잖아요.
음.
특히 지금 요즘 뉴스를 보면 계속 바이든 행정부 때 또 민주당 인사들이 어, 이게 대통령이랑 이 정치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밈코인을 찍는 게 가능해? 이거 이해상충 아니야? 또는 어, 이분들이 일종의 거대한 폰지 사기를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부정적인 입장들, 심지어 지금 미국에서는 이런 걸 입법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어요.
음. 기사가 좀 최근 들어서 유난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치적인 이슈로 바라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다만 이거를 그냥 단순 노이즈로 바라볼 게 아니라 어, 실제 이게 중간선거 때 어느 정도 힘을 발휘할 수 있겠다.
네. 음.
그렇다면 선거 이후에 민주당이 조금 더 강한 힘을 발휘했을 경우에는 어, 비트코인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저는 결과적으로 전반적인 디지털 자산 시장, 알트코인 시장 쪽에서 어, 작은 폭풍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음.
그런 것들 좀 조심하게 우리가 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네요. 그 중간 선거 물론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만 지금 민주당, 미국의 민주당 쪽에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는 국면이잖아요. 아무래도 트럼프 정부가 어, 초반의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회를 아마 미국 민주당 입장에서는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더 그 강도를 올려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관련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뭐 그렇다고 해서 정권이 갑자기 바뀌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도 트럼프 정부 사 년 동안 비트코인에 대해서 뭔가 기대할 만한 포인트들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쌓일 테니까 어, 그럴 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시장의 어떤 변화도 움직임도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국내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는 좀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해요. 저도 충분히 어, 이런 것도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뭐 이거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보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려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죠.
그쵸.
금융사들뿐 아니라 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적극적으로 지금 자신의 이름을 딴 유에스디원이라고 해서 뭐 Special One, 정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미국 역외에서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미국이 지배하겠다는 의지를 지금 여러 차례 천명을 한 상태인데, 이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서 우리가 원화 가치를 지켜내야 된다.
음.
결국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거의 일반적인 대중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사례인데, 어, 원화를 우리가 사실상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는 것까지를 바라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의사라기보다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국내 시장에 너무 깊숙하게 들어와 있고, 뭐 불과 한 육 개월 전만 해도 동대문에 있는 그 옷을 파시는 도매상들 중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하는 분들이 많았다고 해요.
네. 음. 아, 그래요?
지금은 뭐 단속도 좀 있었고 당국이 직접 이 부분을 들여다보면서 사례가 많이 줄고 있다고는 하는데, 이렇게 되면 원화의 가치, 특히 원화를 통제할 수 있는 방안 자체가 우리가 많이 어, 힘들어지기 때문에 특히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고 금융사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써서 자신들의 수수료를 줄이고 그거에 대한 베네핏을 어, 수용자들, 사용자들에게 누리게 하고, 이게 사실 달러로 진행되면 굉장히 위험해지긴 합니다.
음. 그러네요. 음.
우리가 원화라는 자산을 정말 존립할 수는 있을 것인지, 우리 어떤 국가적인 어떤 금융적인 자립과 존립에 대한 리스크까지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사례인데, 그렇다고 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발행될 수 있을까?
그쵸. 예.
일단 지금 시도하고 있는 사례들은 있어요. 국내 시중은행들도 한국은행이랑 같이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일단 씨비디씨 형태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국내 사례는 일단은 우리가 쓰고 있는 법화, 화폐를 디지털로 쓰게 하고 이런 것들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거래하게 해서 투명하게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식의 스테이블 코인을 일단 당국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일단 민간 기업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쓰는 그런 형태는 아닌 것으로 보여져요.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니까 은행들과 한국은행, 당국이 직접 컨트롤하는 디지털 원화인 셈인 거죠. 어, 이런 것들이 기업적으로 쓰이게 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도를 조금 낮추자라는 의지인 건데, 어, 저는 조금 부정적으로 봅니다. 이게 부정적으로 본다라는 거는 발행 필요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음. 그렇죠.
원화를 지키기 위한 시도는 필요한데 실제 기업과 수용자, 사용자들이 이거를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할까? 왜냐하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강력한 니즈는 달러 자산을 축적할 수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음. 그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구, 비단 따로 달러화를 사러 가는 게 아니라, 특히 달러 자산을 우리가 뭐 증시나 어떤 현재 제도 안의 자산권에서 투자하는 형태가 아니라 그냥 스테이블 코인을 갖고만 있어도 달러를 갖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통해서 거래를 하고 그럼으로써 일종 수수료를 줄여나가는 그런 방식인 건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어, 쓴다고 해서 그런 장점들을 우리가 흡수할 수 있을까?
음.
그거에 대해서는 부정적이나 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국내에 너무 깊숙하게 뿌리 내리지 않도록 일종의 어, 정책적 안전벨트는 필요하지 않을까. 다만 이걸 대놓고 하기에는 되게 부정적일 거예요. 이게 미국에서도 분명히 통상 압박이 들어올 수 있을 것이고, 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걸 우리가 대놓고 막으면 그거에 대해서 미국이 분명히 문제 제기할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어, 슬기롭게 잘 풀어야 되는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원화 자체가 사실 그렇게 스테이블하지가 않기 때문에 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효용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 싶기는 한데 어쨌든 원화의 가치를 좀 방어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안들을 좀 고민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또 국내에서 아무래도 대선 구간이다 보니까 정책적인 부분들이 많이 발견이 되는데 현물 이티에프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해요. 어,
네, 일단 여야 모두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네, 어제도 이재명 후보가 직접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올리셨더라고요.
음. 오, 그렇군요.
네, 코인 이티에프를 도입을 하겠다. 현물 이티에프를 도입하게 되면 미국이 일단 지난해 일월 시작을 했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특정 가상자산을 직접 운용사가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기관 또는 금융사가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이거에 대해서 금융당국이 아직까지는 좀 부정적으로, 특히 비트코인을 우리가 이걸 재화, 어, 전, 전형적인 금융자산으로 이거를 어, 격상해서 봐야 되는가?
그쵸.
그럼 제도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들이 되게 많은 상황인데, 일단 양쪽에서 모두가 다 한결같이 이야기를 했다라는 점에서는 어, 결국 큰 시류의 어, 변화 없이 이 흐름대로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는 우리도 도입할 가능성이 크다.
그쵸. 네.
이미 그거에 대한 준비가 이미 당국도 지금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다만 하나 좀 우리가 부정적으로 좀 봐야 될 것은 국힘과 민주당 모두 굉장히 투자자 보호 정책에 좀 많이 쏠려 있는 게 지금 좀 눈에 띄어요.
음. 음.
투자자 보호 정책이 뭐 잘못됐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인 정책을 피는 여러 가지 나라들이 있는데 영국이나 일본 같은 케이스는 정말 극단적으로 투자자 보호 정책에 좀 매몰돼 있는 그쪽에 좀 많이 주안점을 두고 있는 나라고, 미국은 일단은 규제를 좀 오히려 열고, 예, 투자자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개인이 좀 많이 책임을 안게 하고 금융사 기업들에게 빗장을 좀 열어주는 형태로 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인 코인 자본이 미국으로 많이 쏠림 현상이 지금 이어지고 있거든요.
음. 개방이죠. 예. 음.
어, 일본 같은 경우가 지금 우리나라가 나름 벤치마킹하고 있는 국가가 아닐까 싶은데, 일본은 지금 코인 상장가 폐지를 당국이 아니라 민간 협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다만 민간 협회에다가 권한을 지금 당국이 준 상태인데, 어, 이렇게 당국이 그림자 규제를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지금 코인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어, 우리가 일본 같은 국가를 벤치마킹하는 형태로 간다면 결국은 어, 국내 투자자 보호라는 측면에서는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는 있지만 국내 코인 자본이 과연 육성될 수 있을까? 두 번째는 어, 국내 코인 시장이 일단 코인 거래를 하려고 하는 니즈가 많다라는 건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
음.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빚장이 생기면 이 자본은 결국은 해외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음, 그러네요.
결국은 해외 기업을 키우고 해외 자산 시장을 오히려 더 어, 키워주는데 우리 원화가 활용되고 있는 일종의 지난 몇 년간 큰 바람이 불었던 서학개미 이슈 있잖아요.
예, 예.
국내 코스피, 코스닥 거래 자금보다 미국에 더 많은 거래 자금에 우리 김치 자본이 들어가 있다라는 그런 비아냥되는 기사가 미국에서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코인도 그럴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 보여서 일단은 양당 모두 투자자 보호 정책뿐 아니라 좀 산업 육성, 어, 시장을 키우는 측면에 대한 정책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음, 좋습니다. 많이 풀어줘야죠. 예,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환율이 이렇게까지 올라왔던 배경 중에 하나가 그만큼 원화가 약해진 것도 있고, 거기다가 또 우리가 또 해외 투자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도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게 어쩔 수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맞춰서 따라가고 적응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꼭 결국 돌아보면 예, 참 좋은 건가라는 생각들을 가끔 하게 되는데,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정책적인 대비가 반드시 필요할 것 같다라는 정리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테크엠 이수호 부사, 이수호 부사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